주희정 선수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구백이라는 숫자, 자, 지금 벤치 멤버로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 코트에 발을 내딛는 순간 바로 새 역사가 쓰여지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 순간은 잠시 후에 함께 하시고요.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티포프로 시작됐습니다. 선공은 원정팀 에스케이나이츠입니다. 자, 박상오 선수가 삼 라운드 엄청난 활약을 펼쳐주면서 팀을 이끌어줬는데요. 아, 오늘 첫 번째 슛은 빗나갔습니다.
요즘 박상오 선수 뭐 에스케이 마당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예.
수비면 수비, 리바운드, 득점 부분에 다 알아서 해주고 있죠.
예. 자, 그 박상오가 문태종을 마크하는데요.
아하.
문태종의 첫 번째 슛도 빗나갑니다.
저런 게 이제 문태종 선수가 의식적으로 처음에 공격을 해보는 거는 이제 감을 보는 거죠.
예. 예. 공교롭게도 오늘 김동완 해설위원이 키 플레이어로 꼽아주신 이 두 선수가 첫 번째 슛을 놓쳤습니다.
그렇죠.
어떤 부분에서 키 플레이어를 좀 꼽아주셨나요?
글쎄요, 저 역시 이제 포워드 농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케이는.
예.
근데 이제 지금 엘지에서는 주전 포워드 슈터라 그러면 문태종 선수란 말이죠.
어, 예.
신장도 어느 정도 비슷하고, 또 문태종 선수는 삼 번을 전명전에 삼 번이지만은 박상오 선수는 오 번도 봤단 말이죠.
예.
오 번, 사 번, 삼 번까지 지금 두루두루 다 설렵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참 다양한 장점으로 연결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예.
네. 뭐 케이티 시절에는 엠브이피도 수상했던 에스케이의 박상오 선수고요. 턴오버로 공격권이 엘지로 넘어왔습니다. 문태종, 제퍼슨에게 shot clock 삼 초, 이 초, 스핀 무브 어렵게!
아,
아, 어렵게 파고들었지만 득점은 못 갑니다.
예, 아니, turnaround 굉장히 좋았는데요.
예.
힘이 안 실렸죠?
김선형 안쪽으로 백코트가 늦은 제퍼슨인데요. 하지만 어렵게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floater 득점!
아,
김선형이 오늘 첫 득점을 올립니다.
하나 주셨죠, 김선형 선수.
예.
<laughs>
사실 김선형 선수 제 몫을 해주고 있지만 폭발력 있는 자신의 그 상승세 모습과는 조금 어느 정도가 떨어져 있는 모습의 삼 라운드였는데요.
그렇죠. 근데 상대 이제 김선형 선수를 맡는 선수가 좀 빠른 선수가 맡으면은 이렇게 조금 신경이 쓰이는 모양입니다.
어, 예. 예. 문태종 돌파 과정의 박상오의 첫 파울입니다.
그렇죠.
사실 어제 경기도 이 울산에서 문태영 선수가 일 쿼터 초반 많은 공격을 의도적으로 시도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문태종 선수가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흔히 이제 주 득점원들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간을 본다 그럴까요?
예. 아.
이제 그런데 득점을 해야지만 더 풀리는 선수들이란 말이죠.
예.
근데 흔히 팀의 스타들은 자기의 첫 슛 이런 거에 이제 그날 하루의 그 게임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예. 자, 일단 첫 번째 자유투 성공했고요. 두 번째 역시 성공합니다. 칠십 점 구 퍼센트의 자유투 성공률. 오늘 첫 두 번의 자유투는 모두 성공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오늘 창원체육관에 울산에 이어서 이 문태종 선수의 아버지가 또 자리를 <laughs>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아, 베이스라인 돌파 시도 턴오버, 김선형의 턴오버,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김영환 한 템포를 죽였고 득점까지 갑니다.
좋아요. 예. 여유가 있죠?
예. 이제 캡틴 김영환의 득점, 문태종의 어시스트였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김선형 선수가 턴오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최근인데요. 네.
이제 뭐 김선형 선수는 이제 상대에서 워낙 이제 스카우트를 많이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그 이겨내야 됩니다.
예. 아, 예. 예. 박경철의 슛이 짧았습니다.
아, 열렸죠?
라인을 밟고 두 점 빙글돌아 나옵니다. 아, 오펜스 리바운드. Putback 플레이.
아하.
문태종의 첫 득점이 터집니다.
저런 걸 이제 서로 미루니까 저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아, 예.
누가 잡아주겠지. 그건 아니거든요. 앞에 있는 건 내, 누가 잡, 잡기 전에 내가 먼저 잡을 수 있으면 잡아야 된단 말이죠.
예. 첫 번째 야투 성공이었고요.
그래서
자유투에서 사 득점째 올리고 있습니다. 박상오 아, 뒤쪽으로 내줬는데요. 심스가 살려냈습니다. 파울. 김영환의 첫 번째 파울입니다.
오늘 엘지 선수들이 수비에 굉장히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
어, 예.
네.
사실 올 시즌 팀 기록만 봐도 공격력에서 뛰어난 면을 보이고 있는 이 문태종의 엘지지만 수비 역시 최다 야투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투를 허용한다는 건 수비가 좀 약했다는 얘기란 말이죠.
예. 예.
근데 오늘은 조금 좀 마음가짐을 달리 먹고 나온 것 같죠?
예. 자, 수비 부분에 보완이 필요해 보이는 엘지, 오늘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을지요. 최부경, 문태종을 앞에 두고 두 점 길었습니다. 탭아웃. 김영환의 리바운드. 특히나 에스케이의 헤인즈 오늘 경기 아직은 나서지 않고 있지만 앞선 세 번의 맞대결에서 엘지의 천적다운 모습을 유감없이 발휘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에 반해서 예.
오늘 뭐 둘의 어떤 자존심 대결도 될 겁니다, 아마.
예. 그에 반해서 제퍼슨은 삼 라운드에서는 팔 득점에 그쳤었고요. 짧았습니다. 심스 리바운드. 김선형 최부경에게 건넸습니다. 문태종의 수비 block shot 제퍼슨.
아, 오늘 제퍼슨 선수 수비 잘해주고 있어요.
예. 제퍼슨은 이틀 전 바로 이곳 창원에서 짜릿한 손맛을 봤었는데요.
그렇죠.
네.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선형이 무빙 이후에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루즈 볼 파울. 자, 지금은 슛 동작 이전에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제퍼슨 선수인가요?
예.
네.
창원 엘지의 두 번째 파울이었고요. 아, 제퍼슨이 이번엔 수비에서 강한 모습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어, 블로킹 장면이죠.
예. 김종규가 없기 때문에 이 제퍼슨을 포함한 골밑에서의 자원들이 그 공백을 분명 메워줘야 하는데요. 그 공백을 공략하기 위해서 김민수가 투입된 에스케이입니다.
요즘 김민수 선수 굉장히 좋아요.
예.
뭐 이제 그 전에는 좀 밖에서 재미를 좀 봤는데 요즘은 이제 안에서 하는 재미까지 느끼니까 그 공격 푸는 게 쉬워지죠.
예. 어. 예. 심. 예. 심스의 훅슛 깨끗했습니다. 스코어는 육 대 사. 김민수 선수가 최근 좋은 활약으로 평균 경기당 십일 득점, 이 세 시즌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시즌이고요.
그렇죠. 이제 뭐 국내 선수 두 자릿수는 별로 없지 않습니까, 사실.
예. 제퍼슨, 심스의 수비, 빙글돌아 레이업 득점.
네? 제퍼슨 선수는 저런 걸 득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예. 후반부터 득점 감을 끌어올리는 제퍼슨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었습니다.
스코어 팔 대 사. 지난 시즌 상대 전적은 이 승 사 패로 열세였던 에스케이인데요.
아, 저런 겁니다.
아, 김민수가 예.
이제 안에서 득점에 재미를 붙이다 보니까 뭔가 재밌어지는 거예요.
예. 최근 상세를 이어가는 김민수의 득점, 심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맞대결은 사 승 이 패로 엘지가 우세한 모습, 그러나 올 시즌은 에스케이가 삼 전 전승 거두고 있습니다. 김영환, 김민수를 앞에 두고 돌파 시도 왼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사실 에스케이의 김민수 선수가 이 득점 향상을 보이고 있는 시즌이라면 엘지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김영환 선수의 득점력이 상당히 향상됐습니다.
그렇죠. 근데 뭐 사실 기승원 선수도 없고 그 다쳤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가운데도 혼자 이제 고전분투를 하고 있는데요. 뭐 문태종 선수도 있지만은 김영환 선수의 득점이 가세만 돼야지만 엘지가 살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심스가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심스 역시 올 시즌은 부상의 여파로 뒤늦게 시즌, 어, 팀에 합류한 시즌이고요. 심스가 자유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태종과 김영환, 제퍼슨이 현재까지 엘지에서는 한 개씩의 파울을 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유투는 실패.
사실 심스 선수도 드래프트 일 위, 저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 일 위 선수란 말이죠.
어, 네,
제퍼슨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어, 첫 번째 자유투 실패 이후에 두 번째 자유투 어렵게 성공합니다. 삼 득점째 심스. 확실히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일 쿼터에 리드를 잡았을 경우에 승률이 구 할 이 푼에 다다르는데요. 그 점을 엘지 역시 기선제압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추가 점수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먼 거리 제퍼슨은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득점.
이제 저런 게 말이죠. 이제 흔히 제퍼슨 선수는 미들슛, middle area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심스 선수는 안에서만 센터 출신이 안에서만 수비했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하는 수비에 좀 낯설어 합니다.
예. 아. 네. 예. 아, 수비 성공.
아, 수비 잘해요. 예.
엘지 오늘 초반 일 쿼터 수비가 좋습니다. 반대편 크로스코트 패스 턴오버 문태종의 무릎에 맞습니다.
아, 지금은 유병훈 선수가 잘 챙겨줬는데 말이죠.
아. 예.
순간적으로 이 시야에 가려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김진 감독은 직접 해결에 대한 아쉬움을 좀 표했고요.
예. 지금 엘지 선수들이 말이죠.
예.
에스케이 선수들이 지금 센터 출신이 많기 때문에 지금 잡으면 공격만 잡으면 속공을 하는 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
그만큼 어, 이게 백코스가 늦다는 얘기죠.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예. 박승리가 투입된 에스케이입니다. 자, 박승리가 투입이 됐고요. 바운스 패스 김민수 두 점 block shot! 이번에도 제퍼슨입니다.
높이들이 있어요.
예, 일 쿼터에만 두 개째 블락샷을 성공시키는, 아, 세 개째군요. 자, 골밑을 장악하고 있는 데본 제퍼슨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면은 전번에 그 헤인즈한테 당한 게 조금 뭐 좀 식상해한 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laughs>
저렇게 하는 거는.
예.
아, 지금 문태종 선수가 뒤에서 block shot을 했네요.
어, 그렇군요.
네.
자, 먼 거리 빙글 돌아 나옵니다.
그렇죠?
제퍼슨의 리바운드.
잡으면 속공이 연결된단 말이죠.
예, 아, 좋은 개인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침없이 득점까지 문제없습니다.
아하, 참. 멋있는 게 나왔어요.
제퍼슨.
능력이 있는 선수죠.
일 쿼터 코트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데본 제퍼슨입니다. 육 득점째. 심스 더블팀을 피해서 또 한 번의 수비 성공 엘지입니다.
또 속공이죠.
예, 바운스 패스 제퍼슨이 속공을 속공을 완성짓지 못합니다. 아, 어렵게 박승리가 살려냈고요. 김선형 안쪽에 심스에게 나이스 패스입니다.
아, 좋아요. 네.
마무리는 심스.
저런 게 이제 김선현 선수가 파고 들어가면은 심수 선수 따라가면은 무조건 자기한테 온 걸 알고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예. 어, 예.
네.
자신의 스피드를 활용하면서 정확한 템포 패스를 넣어줬는데요.
그렇죠.
제퍼슨 이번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좋아요. 네.
연속 득점.
자, 팔 득점째예요.
아, 일 쿼터에만 팔 득점. 최근 일곱 경기 중에 여섯 경기에서 한 쿼터 십 득점 이상을 일궈냈던 제퍼슨인데요.
그렇죠.
오늘 경기 역시 가능성을 높입니다. 김민수 외곽 깨끗합니다.
아, 요런 거란 말이죠. 이제 압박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이제 김민수 선수죠.
김민수도 지지 않습니다. 자, 어느덧 에스케이에서만 일곱 번째 시즌을 맞이하고 있는 김민수 선수고요.
일곱 번째인데 금년 시즌이 제일 좀 물이 올랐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laughs> 예, 김영환의 석점은 어떨까요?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심스. 십육 대 십이 넉점 뒤져 있는 에스케이. 박승리. 아직은 넉점을 뒤져 있는 에스케이입니다. 엘지에서 에스케이로 간 박형철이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나섰고요. 아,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아, 이제 김민수 선수가 알아야 될 거는 저런 각에서는 패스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턴오버. 아, 예.
이쪽으로 이제 사십오 도로 볼을 줘서 사십오 도 투입하는 게 좋은데 top에서 올라오는 걸 주면 어, 잘 잡기가 어렵죠.
예.
일지 이런 게 각이 없다는 거죠.
예. 아, 예.
그죠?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각이 없어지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에스케이의 주희정 선수가 드디어 코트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개인 통산 구백 경기를 달성했고요. 문태종의 슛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프로 십팔 년 차의 주희정이 이 프로농구계의 새로운 역사를 성립하는 순간입니다.
그렇죠. 혼자 뭐 구백 경기는 굉장히 어려운 걸 해결해냈어요.
예. 예. 자, 김민수의 슛이 빗나갔고요. 유병훈 석점 시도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아, 김민수입니다. 사실 이 열여덟 시즌을 소화한 주희정 선수와 그 어떤 그 감독분들보다도 많은 인연을 맺었던 김동관 해설위원이셨잖아요.
<laughs>
<laughs> 삼성과 네.
그렇죠. 내가 뭐 여섯 시즌 같이 있었고요.
예.
또 에스에스 가서 한 두 시즌 같이 있었죠.
예, 케이티엔지에서까지의 호흡 있었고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시래 리바운드.
계속 속공이죠.
예. 문태종 안쪽으로 제퍼슨 골밑 두 점.
아하. 이제 저런 농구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예.
저, 저 바로 전에 유병훈 선수 던질 때 제퍼슨 선수 열렸단 말이죠. 근데 유병훈 선수 그냥 던지고 던지다 뿌락 당했단 말이죠.
어, 예. 예. 문태종의 센스 있는 패스를 제퍼슨의 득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일 쿼터 남은 시간은 십오 초. 심스 골밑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티빗 박승리.
아, 뭐, 좋아요.
수비가 강한 박승리 선수지만 이런 운동신경이 있기 때문에 득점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아, 좋습니다. 굉장히 그 지금 에스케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박승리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 제퍼슨이 뒤늦게 시간을 확인했고 버저비터 두 경기 연속 버저비터입니다.
아하. 그렇죠.